시청자분께서 티셔츠를 만들어 왔어요. 이런 웹사이트가 있나봐. 아, 이렇게 크면 안 돼. 작게. 구석에다가 작게 해놔야지, 작게. 이렇게 크면 안 돼. 아, 이거 진짜 별로다. <laughs> 어우, 진짜 별로다. 어? 아, 이렇게 크면 안 된다고. 쪽팔린다고. 구석에 조그맣게 해놔야 된다고. 조그맣게. 아, 이 누가 입어 이거를. 아이씨. 아, 이걸 누가 입어. <laughs> 아이, 축구팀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조그맣게 해야 된다고. 어? 아이, 너무 크잖아. 그치? 아, 이것도 너무 커. 아, 이거는 뭐 묻은 것 같잖아. <laughs> 아, 이건 일하다가 락스 묻은 것 같잖아. 이거를, 아, 이거는 너무 색이 바랬어. <laughs> 이거는? 이거는 미친 거야? <laughs> 오, 태호, 진정해. 오. <laughs> 오, 염왕룡 기다려. 아직 아니야. 슈퍼노바는 이따가. <laughs> 아, 이것도 너무 커. 너무 커. 아, 너무 커. 어, 부담스럽다. 그래도 이게 제일 정상적인 느낌이긴 해, 이런 게. 아니, 겨드랑이 털 아니라고. <laughs> 겨드랑이 털 아니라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렇지. 이게 정상적인 느낌이 이런 거라니까. 어? 얼마나 디노발드야. 아주 정상적이잖아. 이것도 조금 커. 이거 조금 줄여 더. 조금 크다 이거. 어? 얼마나 정상적이야. 이건 어디 진짜 스포츠 유니폼 같다 이런 거는. 이거는 <laughs> 이거는 약간 새마을 운동이잖아 지금. <laughs> 가슴털 같기도 하고. 아. <laughs> 이거 봐, 어디 스포츠 유니폼 같다니까? 축구팀 같다니까? 아니, 밥 먹다가 흘린 것 같잖아. <laughs> 이런 의도가 아니었어. 이렇게 김치 국물이랑 너무 비슷한 색깔이다. <laughs> 김치찌개 특히나 돼지고기 많이 들어간 거. 아이, 평범해. 라장은 생각보다 평범하다 이렇게 하니까.
레이아잖아! 이걸 어떻게 입어, 이.